올해 초 이재명 대표가 두 차례 검찰에 출석하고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이 구속되자 이월 임시국회에서 김건희 여사 특검을 추진하겠다라고 합니다. 문재인 정권 내내 찾아내지 못한 진상을 조사하겠다고 당내 티에프를 구성하는 등 촌극을 벌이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 도입 주장은 이재명 대표의 부정부패 범죄를 흐리기 위한 정치적 물타기에 불과합니다. 당리당략을 위한 김건희 여사 특검 조집 주장으로 민주당 입이 부르트고 있습니다. 이제 그만 중단하십시오.
미디어오늘.
민주당이 김건희 여사 특검 관철을 내걸고 장외투쟁을 시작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윤석열 검찰총장의 정당한 수사를 막기 위해 김건희 여사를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조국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탈탈 털었지만 아무런 범죄 사실을 입증하지 못했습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방탄을 위해 김건희 특검 도입을 목매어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대통령 영부인 스토킹 전문 정당으로 당 간판을 바꿔달 작정인 모양입니다. 지난 이월 삼일 서울중앙지법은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자녀 입시 비리와 청와대 감찰 무마 혐의를 유죄 판단하고 징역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서울법대 교수, 민정수석, 법무부 장관을 지낸 조국 씨가 쏟아낸 말들이 모두 거짓말이었음이 판명났습니다. 지난 대선이 문재인 정권의 위선적 내로남불에 대한 정치적 심판이었다면 이번 판결은 최종적인 사법부의 심판이었습니다. 민주당은 이월 사일 주말에 장외 집회를 열었습니다. 이재명 대, 대표는 자신의 부정부패 수사를 정치 보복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뭐가 정치 보복입니까? 문재인 정권이 윤석열 검찰총장과 그 가족들에게 대해 자행했던 기획수사가 진짜 정치 보복입니다. 제가 문재인 정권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수사 관련 일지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 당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오일 윤석열 검찰총장 가족 사건이 서울지검 반부패 수사 제이 부에 배당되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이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일가의 비리를 밝혀내고 이천이십 년 일월 청와대 울산시장 관련 하명 수사 의혹을 수사하고 이천이십 년 십일월 월성원전 경제성 조작 관련 수사를 펼친 것에 대한 정치 보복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취임한 박범계 법무부 장관 때 윤석열 총장과 가족에 대한 수사, 즉 정치 보복의 강도가 더 거세졌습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국민의힘의 유력 대권 후보로 부상하자 문재인 정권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일 서울중앙지검에 수사팀이 재편되는 등 정치보복의 고삐를 바짝 죄었습니다. 대선이 오 개월도 남지 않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로 권오수 전 도이치모터스 회장이 구속되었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이천이십 년부터 거의 삼 년을 윤석열 검찰총장과 그 일가에게 정치 보복하기 위해서 샅샅이 뒤졌지만 김건희 여사의 혐의점을 입증하지 못했습니다. 다음 판넬 보시겠습니다. 민주당은 이번 이월 임시국회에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 김건희 여사 특검을 추진하겠다고 합니다. 민주당 박홍근 원내대표는 장외 집회에서 김건희 여사 특검을 고장난 레코드 모양 반복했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민주당은 대통령 부인 스토킹 정당으로 스스로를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백 일이 갓 지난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이일 민주당 소속 김용민 의원 등 열두 명이 김건희 여사 특검을 발의했습니다. 민주당의 김건희 여사에 대한 집착은 유별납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민주당 대변인단은 김건희 여사와 관련된 논평을 총 사십팔 회나 쏟아냈습니다. 월 평균 사 점 팔 회로 주 일 회 이상이 됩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과 관련된 논평도 이십사 회나 됩니다. 이재명 대표 부정부패 범죄가 이슈화될 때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을 전가의 보도처럼 활용했습니다. 청담동 첼리스트 가짜뉴스를 유포한 김의겸 대변인 총 칠 회의 논평을 내놓았습니다. 올해 초 이재명 대표가 두 차례 검찰에 출석하고 쌍방울 김성태 전 회장이 구속되자 이월 임시국회에서 김건희 여사 특검을 추진하겠다라고 합니다. 문재인 정권 내내 찾아내지 못한 진상을 조사하겠다고 당내 티에프를 구성하는 등 촌극을 벌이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 특검 도입 주장은 이재명 대표의 부정부패 범죄를 흐리기 위한 정치적 물타기에 불과합니다. 당리당략을 위한 김건희 여사 특검 조집 주장으로 민주당 입이 부르트고 있습니다. 이제 그만 중단하십시오. 전당대회와 관련해서 우리 후보님들께 몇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는 당의 단합과 전진의 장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당은 당원의 손으로 탄생시킨 윤석열 정부를 당원의 힘으로 성공시키기 위해 당원 선거인단 백 퍼센트로 당 지도부를 선출하는 당헌까지 개정했습니다. 집권 여당의 역할은 국정 장악의 과욕이 아니라 어떤 일이든 책임지겠다는 무한 책임입니다. 이 무한 책임이 차기 당대표를 준비하는 모든 후보들이 명심해야 할 가치입니다. 저는 비상대책위원장으로서 이 무한 책임이란 가치가 너무도 중대하게 느껴집니다. 무한 책임이란 가치 아래서 어떤 개인적 정치적 욕심 감히 생각해볼 여유조차 없었습니다. 이번 전당대회는 누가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될지보다는 누가 무한 책임이라는 십자가를 지고 윤석열 정부를 성공시킬지가 되어야 합니다. 당원들이 모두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당원들은 스스로를 희생하여 내년 총선에서 완전한 정권교체를 이룰 리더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희생 없이 자신의 존재감 알리기가 먼저인 후보라면 당원들이 먼저 등을 돌릴 것입니다. 저는 비상대책위원장으로서 마지막 소임인 대화합의 전당대회를 완성하기 위해 진력을 다하겠습니다.